식사를 하고 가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방어구에도 뭐 속성하고 이런 게 다 있거든요. 리오레우스가 화속이기 때문에 화속 올려주는 방어구 이런 거 입고 하셔도 돼요. 제가 지금 화속 세팅이라가 리오레우스 브레스 맞아도 별로 안 아프거든요.
그렇구나. 그런 게 있었죠, 참. 아까는 봤는데 깜빡하고 있었네.
오.
네, 속성 같은 걸 좀 일부러 챙기셔야 되고.
어? 나 또 엉뚱한 데로 온 것 같은데?
아, 역해셨네요.
아니 그냥
<laughs> 역해셨잖아. 몰랐네.
바로 가서 싸움 걸겠습니다.
으앙. 오잉? 그래요?
응? 언제 가셨대?
지금 냥냥님 어디 계세요?
양양이 오시면 갈래 했는데.
저요? 또
오시면 돼요. 아까 갔던 대로 오시면 돼요.
맵으로 이동하시는 게 맵 열어서 그 자리에서 맵 열어서
예. 저는 저 가서 리오레우스랑 놀고 있어야겠는데.
예.
걸어오지 마시고 맵으로 오는 게 빠릅니다.
걸어오시면 안 돼요. 걸어오면 돈 못 찾아요.
네.
맵 눌러서 캠프 누르면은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 캠프 쪽으로.
오셨나? 어디 계시지?
깨졌네. 아,
이 밑에 계세요?
오자마자 이 홍수는 무엇인고? 웬 홍수가?
댐이 벌써?
누가 댐을 부숴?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네?
이유가 풀겠어요.
그냥 맵 찍고 오세요. 맵 눌러서 캠프로 오세요.
아니, 맵을 찍었는데
캠프로 오시면 돼요. 캠프.
캠프로 갔는데 지금
6번 숫자 바로 밑에 있는 캠프입니다.
6번이요? 17번.
그냥 숫자는 숫자만. 어디까지만 제 얘기하는 건.
그러니까 17번 아래 아니에요?
17번 바로 아래긴 한데 그냥 숫자만 따지면 그렇다 이거죠. 브레스다.
빨간색 화살표 있는 곳에 캠핑장으로 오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냥냥님.
전 지금
어우씨.
냥냥님이 다른 곳에 계시는 것 같은데.
뭔가 쫓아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으아, 아파라.
쫓아서 가시게요. 이쪽이 훨씬 빠른데.
아파라.
응?
용과님 지금 길 아시겠죠?
네, 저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제 길은 거의 마스터할 것 같아요.
<laughs> 전 그 정도는 아니고 여기만 잘 찾아올 수 있는 느낌.
야야야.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자꾸 제가 움직여.
응? 아,
둥지 어디 있는 둥지 못 찾으시겠어요? 둥지?
와, 깨깨깨깨.
아니, 제가 자꾸 움직여갖고.
물린다, 깨깨깨, 너라.
아니 얘는 계속 움직이죠.
너무 빨리 움직여야지. 이제 한참 가고 있...
아닌데 지금 거의 고정인데 이 정도 위치면 네, 움직이면 딴 거 지금 쫓고 계신 거예요.
와, 또 용과구이다.
둥지. 아니요, 지금 여러분들 있는 데예요.
당신? 그럼 아, 미치겠군.
아, 또 용광구이다. 으아.
아니 그 뭐냐 둥지를
어? 방송 중 리스트에 뭐가 안 뜬다고요? 네? 방송 중 리스트에 아드백 채널 표시가 안 돼요? 그건 또 무슨 일이래요?
오셨네, 오셨네.
응?
양양이 근데 오자마자 불 타고 있어. 아, 안 돼.
탔다!
자
아야! 오! 오! 안 떨궈졌다.
날라간 게 다시 밧줄 쏴서 다시 탔죠?
네, 그러네요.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보고 있으면 보여요, 그게. 제3자의 시점이 얼마나 좋습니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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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모르겠고.
갸는 왜 그럴까요?
일단 모르겠고.
모르겠네요.
대가리를 찍어버려.
그건 트위치 쪽 문제인 것 같... 우와,
아이고.
아유
또 구워진다. 떼굴떼굴, 아이고.
회복하고 오세요. 전 따라갑니다. 바로 밑으로 내려간 것 같으니까.
쫓아갑니다.
바로 밑이네.
미끄럼틀. 유후.
나요.
아, 스태미나 없어. 아저씨, 내가 왔다. 어디가 아저씨, 난 밑이라고.
또 굽는다, 이 녀석이 자꾸. 아!
어허, 참. 멀리도 가네.
나,
으악, 살려.
뿅.
이게 리오레우스가 패턴이 어렵진 않지요.
네, 패턴이 어렵진 않은데 그냥 귀찮네요, 이 녀석. 탔다.
그게 문제죠. 딜할 타이밍이 안 나오고. 함정 까셨네?
네.
어디야?
으아! 어지러워, 이 녀석아. 에이, 엎어져라! 엎어져라!
샷!
됐다.
자,
특급 칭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부부부. <laughs> 흥겨운 피리 소리가. <laughs> 부부부부.
유명가 유명가 신나는 노래.
또 멜로디하고 가사가 <laughs> 뭔가 다른데.
마비다.
나도 한번 불러본다.
다네요. 자, 딜중지, 딜중지, 딜중지!
잔다고요? 잔다고요?
딜중지!
잠깐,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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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왜 갑자기 싸우다가 자?
너 이 새끼.
이상한 애네.
아, 이게 저 피리에 수면이 붙어 있어요.
아, 진짜요?
피리에. 네, 그렇기 때문에 피리에 수면이 붙어 있기 때문에 피리 있으면 자유죠.
유명가 유명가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폭탄 깔고. 자, 터트립니다. 제가 터트릴게요.
신나는 노래.
아직, 아직, 아직. 저는 빠져야 돼요. 됐다, 됐다.
터트립니다.
고, 고, 고. 예, 고.
좋았어.
에이! 아! 몸으로 터트려야지, 내가. 저 함정 쪽으로 좀 붙어있죠, 우리. 함정 걸리게.
함정이 어딨지?
요 바로 밑에, 여기 저인대로 오세요. 함정 여기 있어요.
아, 깨깨깨깨.
함정까지 걸리면 일석이조니까.
아, 거기 있구나.
일로 오세요. 아래쪽,
아이고, 네, 가고
예.
아래쪽으로 오세요.
싶은데. 잠깐만요. 됐다, 됐다.
아래쪽.
함정 걸리면 좋으니까.
이리 오너라.
아저씨 일쪽으로 오세요.
냥냥님 이쪽. 우와, 브레스 싫어요. 브레스 아니구나.
나르네.
맞네.
날면 안 되는데. 아저씨 날지 말고.
날지 말고 걸어오세요.
날지는 말고.
또, 부부부부부부.
어허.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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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야! 떼굴떼굴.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우하.
아, 젠장.
안 돼.
안 된다, 이 녀석아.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부부젤라 사망.
<laughs> 피리 부는 장인님 어서 돌아오세요. 깨.
피리 부는 장인은 죽었습니다.
와.
죽고 말아버렸어요.
오우씨. 무지하게 세네, 이거.
어디로 가야 하오.
아니, 길을 못 찾아. 됐다.
깨!
자꾸 엄한 길을 알려주는 너란 존재 정말 싫구나.
죽겠다. 이번에 죽는다. 이번에 내가 죽겠구나. 아직 안 죽었네.
아이고, 어지러워라.
야쿠.
날아간다! 날아간다, 이 녀석. <laughs>
그래서 어디야?
아, 가야
길을 알려줘.
이동하고 있어요.
될 것 같아요.
아래쪽이죠, 지금?
네.
아닌가?
그런 것 같은데?
아래쪽인데?
네.
이동하고 있나요?
이동하고 있어요. 날아서 어디론가 도착할 텐데. 멈췄다. 저기 어디야?
아래쪽이네.
저 뭐 어떻게 가야 되죠? 그냥 뛰어가야 되나? 어디가 가깝지?
저 위치면은, 뛰어가면 금방일 것 같은데?
아니, 나한테
아, 스위티베노님 안녕하세요. 휴.
안녕하세요.
간다.
안녕하세요.
나에게 내 근처네. 길을 알려줘.
오,
아하. 여긴 거기네. 안전하프드. 둥지.
이번엔 느낌 좋은데.
안 된다, 이 녀석.
아, 되게, 저기 있다. 부부젤라 간다. 부부젤라.
깨! 떼굴떼굴.
오,
부부젤라.
아, 안 돼, 죽는다.
부부젤라 힐한다.
아, 깍.
아유, 용가네.
죽는다가 아니라 죽었다.
<laughs>
아니, 아이, 참, 나, 치지도 않았는데 참 나빴네, 진짜, 너.
원래 힐러를 노리는 건 정석 아닙니까? 힐러는 버프를 노리는 거.
진짜 못됐네요, 진짜, 쟤네들.
자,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이들은 인간이 아니구나. 인간성이 글러먹었다고 하는데 인간이 아니시잖아.
인간이 아니라서. 타격을 입지 않았다.
아이고, 아이고, 아, 아프다. 아프다.
아, 스위티베노님 저희 2교대로 하고 있어서 할만하네요.
부부젤라. 부부젤라를 분다. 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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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
지금 이 부부젤라 부시는 분은 지금 12시간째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부부, 부부,
<laughs> 버서커 냥냥.
네, 이렇게 부부젤라가 위험합니다. 12시간째 부부젤라 불면 저렇게 된다는 걸 지금 몸소.
위험합니다.
부부, 부부, 부부.
아이고, 안 죽었네.
어흑.
애도? 아, 내려왔네? 아, 꼴을 타셨구나.
탔다.
아,
진짜.
유행하는
때려, 때려, 때려. 이야.
아이, 몰라. 일단 맞아.
뻗어라!
일단 맞아.
뻗어라! 좋았어!
일단 맞아. 일단 맞아. 딴 건 모르겠고.
<laughs> 흥겨운 부부젤라가. 아, 이게 긴박한 상황하고 너무 안 어울려요.
오, 진짜.
누가 저 소리를 저렇게 했지?
아,
여러분들 긴장
예.
좋은 맙이다.
푸시라고.
아, 좋은 맙이다.
오.
여러분들 긴장 푸시라고 제가 좋은 멜로디 하나.
<laughs> 너무 풀리는 거 아닙니까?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 부부부부부부
으아,
너무 긴장 풀렸네요, 우리가. 힐? 힐 한 번 더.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 아야, 나한테 날릴 건 또
오.
또 힐 해야 돼.
뭐니?
아, 떨어진다. 사람 살려라. 떼굴떼굴.
아야.
힐 다 썼어요. 힐 없어, 이제.
어디 갔냐?
어우, 쌍놈 재밌네.
뭘 쓰는 거야? 또 날아가요? 아, 귀찮아라.
밑에 내려갔는데?
참 못됐네.
아닌데?
무기 갈아야 돼.
와.
날라갔네, 날라갔어. 어디로 갔지? 아닌데? 생각보다 가까운데? 위치는?
그래요? 그럼 뛰어가
네.
가까이 있어요.
봅니다.
네, 바로 앞이네.
아, 깨깨깨깨깨 떨어졌잖아.
네.
<laughs> 잠깐만.
제 바로 앞에 있어요.
떨어졌네요. 잠시만요. 길을 알려줘.
나 말고.
아까 거기네요.
차차.
네. 아까
여기가 엔딩 장소인가. 자주 오네요.
부부젤라야.
아, 5분 남았다.
부부젤라야. 아, 나쁜. 누가.
으악, 깨깨깨.
아이고, 죽으시겠다.
죽는다. 잠깐만, 죽는다. 으악, 으악, 으악.
용가님 굿바이.
아우, 독이 또 아픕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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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 독. 독이 아프다.
어디가 가깝나. 차라리 여기가 가까울지도.
저놈 저기서 참 이것도 할 수 없나?
도고도고도고도고. <clears throat>
아이고.
이게 아닌데? 왜 수집을 하고 있니?
제 집이요?
유행가,
긴장이 많이 풀리셨는데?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이분도 <laughs> 또
이게 막 12시간의 여파가 또,
냥냥님 타신다. 불타오르신다.
아니 저 위에 저 돌 어떻게 떨러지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활활.
그럼 데미지가 꽤 괜찮을 건데.
탔다!
하셨어요?
아, 굴자.
네!
떨궈야 돼, 얘는.
숫돌질. 아, 술돌질. 여러분 회복하시고 숫돌질 하세요. 회복하시고 숫돌질 하시고.
<laughs> 어디 가냐?
지금 회복하셔야 돼.
가만히 있어라.
나중에 피 없다 하지 마시고 지금 이 상황이 숫돌질. 회복. 아, 좋다.
아이고야.
니는 머리통을 내가 조사뿐다.
가자, 부부젤라를 불어불어.
머리를 조사뿌야지 이거.
뿅, 뿅,
와, 딴 건 멋지구나. 이 공격에.
뿅, 뿅, 뿅. 아우, 뿅.
오.
좋은 부부젤라다.
오케이. 부부부부부부.
부부부부. <laughs> 또 부부부부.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
어디가 아저씨?
안 돼, 가면 안 된다.
형 어디가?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어디냐.
아, 보자. 어디 날아가는지 봐야겠네 일단.
일단 쫓아와 본다.
쫓아가기엔 멀지 않... 어? 가까운데? 의외로?
어딜까요?
7번에서 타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도 알아요.
7번이요?
마감할 시간인 거 저도 알아요. 아니까 나에게.
어디죠? 7번?
베이스 캠프 그 왼쪽 위에 있는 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저거.
아, 이거?
의외로 뛰어가도 야, 왜 노란색 아저씨는 왜 여기서 나와? 야, 노란색.
노란색 아저씨.
노란색 아저.
이 노란색 아재가 이거.
그 아저씨 자꾸.
<laughs> 냥냥이 앞에 가시는데 그것 때문에, 그 무기 때문에 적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오, 뒤집어.
아, 그렇게 놀라실 것까지야.
<laughs> 뭐야, 앞에 또 뭐가 있어?
저게 본심일 수도
하지
라고
있습니다.
마라.
생각했네요.
본심일 수 있습니다. 냥냥이 조심하세요. 본심일 거예요 아마.
<laughs>
절 치시려고요?
아니에요. 전 지금 이 녀석 잡는,
아니에요.
아,
아니! 안 된다.
자, 부부젤라야, 너의 시간이 왔다. 너의 위력을 보여줘.
가까이.
야하, 부부젤라야. 부부부부부부, 부부부부, 부부.
어디로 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아이고, 다행이다.
자, 하나 더 있는데.
아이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 또 이렇게 개판 쳤네. 개 이름.
<laughs>
뜨거.
아이고, 망했네.
탔다!
올라타셨다, 올라타셨어, 올라타셨다.
야, 자, 부부젤라, 불자.
쏘라, 내 숲을.
제발 떨어져라.
오케이.
안 돼!
하지만
<laughs> 안 돼.
아, 아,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슬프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여기까지 할게.
전 이만
저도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봬요.
방송, 네.
고생하셨습니다.
디스코드 나갑니다.
네.
넵,
후.
그림 끔찍.